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ath of Exile 2 Early Access 오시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3일 동안 약 14시간에서 16시간씩 지금 이제 4일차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네, 그래서 5일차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화요일 한국 분들께서는 이제 5일차에 접어드셨을 텐데, 그동안 여러분들께 제가 해왔던 이 플레이들 속에서 꼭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말 꿀팁, 네, 필수 팁, 그리고 초보자분들께서 이 게임을 아무래도 좀 어렵게 생각하시다 보니까 그분들께도 조금은 도움이 될 만한 좋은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 꽉꽉 담아보았습니다. 꿀팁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제일 먼저 아셔야 되는 게 이 게임은 여러분들 hack and slash가 아니었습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게임이 사실은 hack and slash를 당연히 지향하는 Path of Exile 1을 계승한 작품이지만 실제 플레이 스타일들을 보시면은 상당히 액션 RPG에 가깝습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다크 소울이나 뭐 엘든 링 같은 소울류를 접해보시지 않으셨다면은 혹시라도 그리고 로스트 아크라고 하는 국산 이 게임을 해보시지 않으셨다면은 이 게임이 상대적으로 조금 여러분들께서 생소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액션 슬래시, 이 게임은 여러분들 액션 플러스 hack slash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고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특정 구간의 이 보스라든지 심지어 이 잡몹들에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을 때 언제든 여러분들께서 죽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죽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hack and slash와는 다르게 여러분들께서 항상 생존의 이 combat에서 특히 전투 중에 무지성으로 아이고 야 이거 스킬 막 쓰면서 그냥 막 가야지, 절대 그렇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게임은 처음부터 설계가 모든 try가 여러분들 one coin입니다. 네, 원트죠, 원트 한마디로. 그러니까 실패하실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맵을 다시 새로, 그리고 심지어 시련이나 이 전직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실패 시 재료를 새로 필드에서 주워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땀 한 땀 얼마나 이 신중하게 전투를 해야 하는지 느낌이 오시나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전투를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느냐, 그럼 좋은 빌드가 있으면 되지 않느냐. 지금 해외 뭐 유명한 좋은 빌드, 뭐 지금 오시오님이 쓰고 있는 이 빌드 어떻게 갖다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냐 하셨는데, 참고로 저는 이 빌드 당연히 제가 4일 동안 이제 5일 동안 갈고 닦고 정말 많이 실패해보고 보스들도 많이 또 실패하고 닦여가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구를 해서 지금의 이제 빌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거리, 근거리, 그리고 심지어 데미지, 그리고 생존까지 모든 걸 다 이제 갖추면서 어느 정도 이제 매핑을 하는 과정. 지금 현재 제가 이제 2차 매핑을 무난히 지금 과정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프로 지금까지 갖고 있는 아이템들에 비해 제가 <laughs> 심지어 아이템 중에 내가 레벨 30대 쓰던 거 지금까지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35, 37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로우 레벨 템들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아이템들을 어떻게 얻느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께 핵심 포인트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이번 작을 하실 때 중간에 막히는 구간 있으시죠? 이것이 아마 여러분들께서 지금 progress를 하는 과정에서 꼭 아셔야 되는 꿀팁 of the 꿀팁입니다. 그 뜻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을에 가시면 여러분들 도박 가끔 하시나요, 여러분들? 특히 이제 1장에서 고전하시는 분들, 또 2장에서 고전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내가 spec up을 할 수 있을까 제일 많이 고민하시죠. 그래서 필드에 나가서 몹만 잡으면 장땡 아니냐, 막 잡다 보면 좋은 거 나오냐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도박입니다. 이번 이 게임은 틈틈이 여러분들께서 필드에 복귀했을 때, 그리고 또는 여러분들께서 막히는 구간이 있을 때 스펙을 한번 쭉 보시고, 내가 지금 레벨이 70인데 지금 35짜리 쓰고 있네? 잠깐, 이거는 이제 좀 극단적인 예지만 지금 내가 레벨 10인데 레벨 3, 4짜리 쓰고 있네? 무기 같은 경우에 지금 데미지가 좀 안 박힌 할 때는 과감하게 여러분들 핀한테 가십시오. 핀한테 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쓰고 있는 쓰는 무기를 한번 배팅을 해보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결과물을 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잠깐 지금 뭐 포즈 하시고 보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실제로 도박을 통해서 얻은 무기와 세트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반지입니다. <clears throat> 네, 발견 아이템 희귀도 30%, 모든 원소 저항 10%, 그리고 번개 저항, 그리고 정확도 카오스 피해 이렇게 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당연히 이거를 제가 풀옵션으로 받은 게 아닙니다. 네, 제가 처음에 받았던 거는 아이템 희귀도 30%와 원소 저항 10%가 달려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이거는 그냥 여기서 두면 안 되겠다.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구간쯤 도달했을 때, 이 정도 스탯이 나왔을 때 저는 여러분들 과감하게 이 currency를 썼습니다. 모아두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냥 과감하게 쓰세요. 좋은 옵션의 템이 나왔다. 제가 지금 또 하나 만든 거 여러분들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충격적인 아이템, 무기. 여러분들 요건 제가 나중에 따로 컨텐츠로 여러분들 무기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압도적인 무기라서 이게 지금 현재 50엑잘 이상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틈틈이 여러분들께서 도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도박을 한 아이템을 가지고, 자, 다음 프로세스는 바로 이제 여러분들 currency입니다. 이제 이 currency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아이템에 옵션을 달아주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봉들을 되게 많이 작업들을 했었어요. 중간중간. 그래서 틈틈이 도박을 해서 나오는 봉을 옵션을 이렇게 박아주기도 하고, 근데 보통 이제 도박을 했을 때 레어템이 뜨면은 이렇게 옵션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또 물피 52, 화염피 52 이런 식으로 만약 여기에 물피 데미지가 자체적으로 붙었다면 훨씬 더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도 있었겠다라는 식의 좀 아쉬운 무기들도 많이 뜨지만 생각보다 옵션 풀이 상당히 잘 나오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과감하게 항상 이 도박을 습관하시고, 아, 표현이 좀 이상한가? 예, 인게임 도박을 <laughs> 습관하셔서 좋은 옵션의 아이템들, 무기, 특히 무기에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틈틈이 올인하시면서, 자, 이제 나오는 템들을 가지고 이제 currency를 통해서 이 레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엑잘, 이 보고 계시는 이 Exalted Orb를 넣으셔서 최대 3옵션까지 이제 기본 여러분들께서 이 업그레이드를 하시게 되면은 매직 2옵션부터 해서 이제 제왕의 오브, 그 다음에 이제 엑잘 오브까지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옵션이 완성이 됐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이 신성한 orb, divine orb를 통해서 이 옵션의 수치도 조절하게 되는 이제 그런 식의 이 메커니즘을 POE 1의 이 메커니즘을 상당수 계승한 작품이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rogress 중간중간에 여러분들께서 이 currency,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progress를 꼭 활용하셔서 이 spec up을 하시면은 상당히 스피디하게 렙업을 하실 수 있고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는 점 여러분들. 그래서 막히는 구간에 꼭 이 도박 그리고 업그레이드, 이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이 currency를 통해서 옵션 붙여주는 거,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께 그래서 초반에 도박을 해서 아이템 얻는 팁으로 이제 빌드하는 법 이제 대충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필드에 나가서 아이템들을 줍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특히 이제 뭐 레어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소켓템이라든지 그리고 상급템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퀄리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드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한국말로 상급이라고 떠 있습니다. 고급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상급 이런 식으로 떠 있는 이 퀄리티, 특히 아이템들은 여러분들 꼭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필드에서 주웠을 때 여러분들께서 그 꼭 해야 되는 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소켓 그리고 퀄리티. 그래서 그걸 주시셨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 분해 작업대에 가셔서 이 분해를 하시면은 얻는 이 currency 재료를 통해서 보관을 하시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재료를 늘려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얻으시는 특히 이제 퀄리티 같은 경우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최대 20%까지, 그래서 방어구는 방어구대로 또 무기는 무기대로 이렇게 신비학자의 식각기, 방어구 장인의 고철, 대장장의 숫돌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켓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숙련공의 오브를 받게 돼서 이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최대 2개의 소켓, 양손 무기와 그리고 갑옷, 그리고 뚜껑, 글러브, 신발은 하나씩 여러분들께서 뚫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소켓과 소켓 달려있는 아이템과 이 상급템들을 이 분해 작업대에 갈았을 때 나머지 템은 어떻게 될까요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초반에는 사실 이 레어템들 같은 경우에는 다 반납을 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템 마법 해제라는 우나한테 가가지고 아이템 마법 해제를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매직템이나 일반템이 아닌 이런 레어템이나 매직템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주는 그 고정돼 있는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넣으시면은 이렇게 제왕의 파편이라는 거를 주게 되죠. 그래서 제왕의 오브 10개를 파편을 10개 모으면은 이제 오브를 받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레어나 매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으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 재료도 좋지만 초반에는 이렇게 넣으시는 거 괜찮아요. 필드에서 나오는 것들. 근데 중반쯤 되면은 코인이 정말 골드가 너무 부족합니다. 네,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제 설명을 지금부터 해드릴 건데요. 이번 작은 두 권 쓴 자를 통해서 패시브 스킬 반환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기존에 했던 원치 않는 심지어 이 전직 노드까지도 골드만 있으면은 언제든 빼고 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다들 여러분께서 아실 텐데 여기서 꿀팁을 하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스탯을 아이템 같은 걸 하다 보면은 스탯이 부족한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아이템 옵션을 막 이제 내가 부족한 민첩이나 힘을 어디서 이제 끌어와야겠다 이렇게 고민하셨는데, 이번 작은 여러분들 상당히 쉽게 스탯을 변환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것은 뭐냐, 바로 여기 보시는 이 가는 길에 있는 이 민첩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이 패시브 트리를 찍다 보면은 이렇게 가는 곳마다 이 스탯을 찍게 됩니다. 자, 여기를 여러분들께서 이 두 건 쓴 자를 통해서 패시브 스킬 반환하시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민첩, 힘, 지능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부족한 스탯들을 이 지나가는 이 브릿지 노드를 통해서 채워줄 수가 있다는 뜻이죠. 빼고 끼고를 할 수 있는. 다만 단점은 이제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저도 이것 때문에 돈을 거의 한 10만 코인은 넘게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기에 이제 올인을 좀 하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은 스탯이 밀려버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극한의 케이스가 아닌 이상은 요거를 너무 많이 남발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패시브 스킬 반환은 단순히 여러분들께서 찍었던 걸 빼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규 시스템으로 민첩, 힘, 지능을 언제든 여러분들께서 5씩 swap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께 일단 기본적으로 꼭 아셔야 되는 이 꿀팁 베이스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에 진행했을 때 느꼈던 불편함들, 그리고 이거를 알고 나서 또 이제 게임을 하면서 굉장히 스피디하고 또 레벨업하는 과정 속에서 딱히 막히는 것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특히 저를 또 너무 아껴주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퀄리티가 영상이 많이 부족한 거 너무 잘 알지만 진짜 빠르게 누구보다 이 게임을 즐기고 계시는 분들 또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드리고 싶어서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요즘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질문 있으면 편하게 질문해 주시고 또 소통할 수 있는 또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몽크 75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멋진 플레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여러분들께 좋은 컨텐츠 몽크 빌드 가이드부터 해서 전 직업 가이드 여러분들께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ath of Exile 2 Early Access 몽크 인보커 꿀팁 가이드 오시온이었습니다. Adiós.